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모바일게임순위 TOP20을 할 시간이죠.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석이 끝나서 순위 변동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 주 엄청 치열하고 진입한 게임들도 많아서 좀 많이 놀랐는데요. 바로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위는 왕이 되는 자가 차지했고요. 19위는 컴투스 프로야구 2019, 18위는 오늘도 우라라 원시 헌팅 라이프가 차지했습니다. 18위는 오늘도 우라라 원시 헌팅 라이프가 차지했습니다. SD 글로벌 새로운 신작인데요. SD 글로벌 확실히 게임을 잘 만들죠. 다만 처음에는 높은 순위가 아니라 가지고 이대로 좀 무너지나 싶었는데 계속해서 상승을 하더니 결국에는 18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이 정도면 성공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과연 이 게임이 더 상승할 수 있을지, 그리고 소재 자체가 오랜만에 좀 색다르게 다가오는 부분도 있어가지고 이게 성공을 한다면 이와 유사한 게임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17위는 피파 온라인 4M, 16위는 엠파이어 퍼즈, 15위는 피만 포커, 14위는 아이들 히어로즈가 차지했습니다. 14위는 아이들 히어로즈가 차지했습니다. 이 게임도 진짜 대단하네요. 망하나 싶었는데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하더니 저번에 한번 진입했다가 또다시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확실히 아이디 히어로즈 즐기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고 꾸준한 업데이트만 하게 된다면은 상위권 진입이 항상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13위는 페고, 12위는 테라클래식, 11위는 킹오파 올스타, 여기서부터는 탑10이죠. 탑10의 10위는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이 차지했습니다. 10위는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이 차지했습니다. 이번에 대규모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그에 따라서 폭발적으로 상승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즐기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업데이트만 하게 된다면 이렇게 상위권에 진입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9위는 랑그릿사 모바일, 8위는 라프라스 M, 7위는 리니지 레볼루션, 6위는 검은사막 모바일, 5위는 블록스타즈, 4위는 에오스 레드, 3위는 블솔 레볼루션, 2위는 라이즈 오브 킹덤즈가 차지했습니다. 2위는 라이즈 오브 킹덤즈가 차지했습니다. 완전 초대박인 것 같아요. 한 단계 또다시 상승하면서 결과적으로는 2위까지 올라오게 되었는데 리니지 M을 따라잡기는 쉽지는 않겠지만 게임 자체 호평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진짜 장시간 상위권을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대망의 1위는 이번 주도 어김없이 리니지 M이 차지했네요. 이렇게 이번 주 모바일게임 순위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순위 변동도 상당히 심하고 특히나 새롭게 진입한 게임들이 많죠. 역시나 모바일게임 시장은 계속해서 핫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고요. 이렇게 순위가 집계가 되었으니 참고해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